오늘 예배 자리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 말씀 중에서도 위에 상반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어른들의 성경인데요. 어른들의 성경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아멘. 샬롬! 오늘은 주기도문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와, 벌써 여섯 번째 시간이 되었어요. 오늘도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통해 우리가 왜 기도해야 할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여러분, 어떤 사람들의 인사인지 알고 있나요? 맞아요. 우리나라를 지키고 있는 군인. 군인은 어떤 일들을 할까요? 훈련을 받기도 하고요. 전쟁을 준비하기도 하죠. 또 때로는 홍수나 지진 같은 큰 피해가 있을 때 나와서 사람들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장 많이 하는 일은 바로 이것입니다. 무엇일까요? 경계. 경계가 뭔지 아나요? 적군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늘 긴장하며 오나 안 오나 살피고 적군이 쳐들어오면 즉시 우리 편에게 적이 쳐들어옵니다 알리는 것, 이것이 바로 경계입니다. 이 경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전투에 실패한 사람은 용서해도 경계에 실패한 사람은 용서받지 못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예요. 경계에 실패한 사람은 용서받지 못한다. 그 정도로 이 경계가 중요한 거죠. 아직도 우리나라가 전쟁 중이라는 사실 알고 있나요? 지금은 잠깐 전쟁을 쉬고 있는 휴전 중이지만 다시 전쟁이 언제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도 대한민국 곳곳에서 군인들이 밤낮으로 이 경계를 서고 쳐들어오나 안 쳐들어오나 경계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경계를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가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경계가 강하면 적군이 쉽게 쳐들어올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적군이 쳐들어와도 즉시 알리고 물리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배워볼 주기도문은 바로 이 적군에 대한 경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기도문은 우리 인생 전체를 위한 기도인데요. 과거, 현재, 미래를 위한 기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거를 위한 기도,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지난주에 우리 들었죠. 과거에 우리가 지었던 죄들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또 현재를 위한 기도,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 나에게 꼭 필요한 것들, 그냥 넘치도록 필요한 것 말고 정말 나에게 반드시 꼭 필요한 것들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 현재를 위한 기도죠. 그리고 오늘 이 내용이 바로 미래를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우리가 미래에 경험하, 경험하게 될 시험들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 시험은 영어 단어 시험 같은 이런 테스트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수학 시험 같은 이 시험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시험은 유혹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마시멜로 좋아하나요? 목사님도 마시멜로를 좋아하는데 마시멜로를 불에 구워서 살짝 녹이면 얼마나 달고 맛있는지 모릅니다. 미국의 스탠포드 대학에서 마시멜로 실험이란 걸 했었는데요. 이 실험은 네 살 된 아이들에게 마시멜로 한 개가 있는 접시와 두 개가 있는 접시를 보여주면서 시작합니다. 선생님이 여기 마시멜로가 하나 있어. 바로 먹어도 되지만 내가 나갔다 돌아올 때까지 먹지 않고 있으면 두 개를 먹을 수 있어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시멜로 한 개가 있는 접시를 두고 나간 후 십오 분 후에, 십오 분 후에 돌아옵니다. 그러면 아이는 선생님이 나가자마자 어떻게 할까요? 어떤 친구는 바로 <laughs> 먹을 거고요. 그리고 어떤 친구는 잘 기다릴 거예요. 음, 올 때까지 참는 선택들을 하는데 여러분이라면 어떨 것 같아요? 마시멜로 하니까 잘 알아듣는다면 예를 들어 오예스라든지 맛있는 간식이 딱 있어요. 여러분 참을 수 있나요? 자, 한번 손 들어볼까요? 십오 분이라면 참을 수 있다. 아니다. 나는 바로 <laughs> 먹어버릴 것이다. 어, 실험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실제로 실험에 참여한 약 천여 명에 가까운 아이들 중에 삼백여 명의 아이들이 마시멜로의 유혹을 참지 못하고 바로 먹어버렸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마시멜로와는 비교할 수 없는 다양한 유혹들이 있습니다. 유튜브 게임 한번 시작하면 잘 멈출 수 있나요? 누가 엄마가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든지 아빠가 바로 옆에 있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시간이 얼마나 흐르든 계속 하고 싶어지죠. 정말 배고플 때 맛있는 음식, 정말 목마를 때 시원한 물, 여러분 참을 수 있나요? 목사님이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부모님 방에 이만한 그릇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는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동전이 수북하게 쌓여 있었죠. 목사님은 고민했습니다. 와, 저기서 한두 개가 사라지면 우리 엄마가 알 수 있을까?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은 아니다 였어요. 아니다! 우리 엄마는 절대 알 수가 없다! 당시 만화책을 빌리는데 이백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목사님도 너무 이 만화책이 보고 싶어가지고 엄청난 고민 끝에 그 그릇에서 이백 원을 꺼내서 만화책을 빌려 읽었습니다. 아, 이 엄마의 돈으로 이 빌려 읽는 만화책이 얼마나 재밌고 즐거운지요? 너무 행복했어요. 다른 한편으로는 마음이 조마조마했습니다. 와, 우리 엄마가 알면 어떡하지? 걸리면 어떡하지? 목사님이 걸렸을까요? 안 걸렸을까요? 맞아요. 안 걸렸어요. 목사님이 그 다음부터 어떻게 했을까요?
하루에 이백 원, 나중에 좀 더 자신감이 붙어갖고 사백 원, 나중에 더 용기 있게 막 천 원씩 그 그릇에서 몰래 가져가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보니까 이 수북했던 동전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그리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목사님이 부모님이 알아버리셨습니다. 목사님 어머니가 정말 무서우신 분이었는데 목사님 누나와 목사님을 불러서 야, 누가 가져갔어? 솔직하게 말해! 혼이 나게 됐어요. 목사님이 하, 어떡하지? 하다가 용기 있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누나가 그런 것 같아. 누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 누나는 내가 진짜 아니라고 얼마나 억울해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던지 결국 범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누나와 목사님 둘 다 혼났지만 부모님 방의 동전 그릇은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어요. 목사님을 유혹하던 이 동전 그릇이 완전히 사라져버리게 된 거죠. 목사님이 왜 갑자기 과거의 이 부끄러운 죄를 여러분 앞에 이야기하는 걸까요? 죄가 유혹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기 때문이에요. 이 수북한 동전 그릇의 유혹이 목사님이 도둑질을 하게 만든 거죠. 그리고 엄마하고 아빠가 혼낼 때, 아, 정말 혼내고 싶지 않, 혼나고 싶지 않아. 이 마음의 유혹이 엄마! 누나가 한 것 같아! 라고 거짓말을 하게 만든 거죠. 유혹에 빠지면, 즉 시험에 들면 죄를 짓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함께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 상반절 말씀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지난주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되시죠. 아버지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가 진심으로 아빠 정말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고백하고 반성하고 회개할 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엇이냐면 우리는 또 죄의 유혹을 받고 반복해서 같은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거죠. 용서를 비는 그 순간에는 진짜 진심이었는데 다신 안 그러고 싶었는데 어느 순간 나를 또 죄가 유혹을 해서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는다면 아버지께서 마음이 어떨까요? 목사님 첫째 딸이 네 살이에요. 이름이 로아인데 가끔 로아가 양치를 다 하고 나서 이걸 꼭 먹고 싶다고 할 때가 있어요. 아니 방금 입안의 세균들을 다 없앴는데 깨끗하게 해놨는데 다시 먹고 입이 더럽혀지면 나중에 이빨도 다 썩게 될 텐데 라는 생각에 마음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깨끗하게 하나님께 용서받았어요. 근데 반복해서 또 같은 죄를 지어요. 하나님이 정말 슬퍼하실 거예요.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가 죄를 짓게 유혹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삼 절에 보면 사단이 시험하는 자라고 나와요. 사단의 이름의 뜻이 유혹하는 자, 시험하는 자입니다. 최초에 죄가 어떻게 일어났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근데 사단이 뱀에게 들어가서 뱀이 하와를 유혹합니다. 선악과를 먹으라는 유혹에 누가 넘어갔어요? 하와가 넘어갔어요. 또 하와가 함께 먹자고 할 때 아담이 같이 먹었죠. 이렇게 유혹에 의해서 죄를 짓고 우리 모두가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죄와 친합니다. 유혹에 쉽게 넘어가고요. 죄가 와서 툭 치면 넘어지는 게 바로 우리 모습이에요. 이 자석이 새에 가까이 가면 새가 끌려오죠. 그것처럼 유혹이 가까이 오면 죄성을 가진 우리는 이 죄에 너무 쉽게 끌려가는 거예요. 우리는 유혹이 가까이 오면 바로 죄로 끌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마귀의 힘은, 사단의 힘은 우리 혼자만의 힘으로는 절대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버스에서 버스를 타고 가다 보면 버스가 출발할 때, 또 갑자기 멈출 때 앞으로 뒤로 이 넘어질 위기가 생깁니다. 내가 아무리 발에 힘을 꽉 주고 있어도요, 안 넘어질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이 넘어지는 위기를 버티고 견딜 수 있을까요? 방법은 하나죠. 손잡이를 꾹 붙들고 있으면 아무리 흔들려도 손잡이를 놓, 놓기 전까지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단의 유혹에 빠져 시험에 들려고 할 때, 이 죄로 끌려가려고 할 때, 죄 때문에 넘어지려고 할 때 무엇을 붙잡아야 할까요? 맞아요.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이 하나님을 붙잡는 방법이 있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바로 깨어 있어 기도하는 것이죠. 따라해 볼까요? 기도, 하나님을 붙드는 것. 기도 외에는 시험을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기도로 보호를 받기 때문에 기도는 은혜의 수단입니다. 예수님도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하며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나오자마자 사단이 유혹했죠. 예수님은 절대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왜요? 사십 일간의 기도로 하나님을 붙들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 주님은 기도로 시험을 이기셨고 제자들에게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우리 마음으로는 시험에 들지 않고 싶지만 우리는 육신이 너무나 연약합니다. 우리 마음은 너무 연약해요. 사단이 와서 툭 치면 넘어지는 연약함, 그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늘 아버지의 이 보호하심을 믿는 자녀들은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어 해도 여전히 우리는 너무나 약해서 끊임없이 사단의 공격이, 사단의 유혹이 들어옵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 강력한 시험에 맞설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늘 아버지의 보호를 받아야 하고 실제로 하나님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난 괜찮아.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나는 죄 안 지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사람은 더 넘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우리에게는 약점이 있습니다. 무엇이 약점일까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지은 죄. 그것이 나의 약점입니다. 이제 더 이상 이 죄를 짓고 싶지 않은데, 더 이상 거짓말하고 싶지 않은데, 더 이상 이 사람을 미워하고 싶지 않은데 반복해서 짓게 되는 죄가 있다면 그것이 나의 약점이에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또 용서해 주시겠지라고 쉽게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언젠가는 그 죄 때문에 피눈물을 흘릴 날이 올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은 죄를 짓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알려줍니다. 오 장 이십구 절, 만일 네 오른쪽 눈이 죄를 짓게 하거든 그 눈을 빼어 던져버려라. 어, 정말 무섭지 않나요? 오른쪽 눈이 죄를 지으면 빼어 던져버려라. 네 몸 전체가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신체 중 하나를 잃는 것이 낫다. 삼십 절에 만일 네 오른손이 죄를 짓게 하거든 그 손을 잘라내어 던져라. 네 몸 전체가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신체 중 하나를 잃는 것이 낫다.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예요. 눈을 빼고 손을 자르고 상상할 수도 없는 이 고통인데 나중에 죄 때문에 받는 대가가 훨씬 그거보다 무섭고 크다는 이야기죠. 죄의 대가는 죽음입니다. 때론 거짓말하고 싶죠. 목사님처럼 적은 돈이나 물건을 훔치고 싶은 그 유혹이 들어올 때도 있어요. 또 누군가는 이 사람이 너무 미워지는 여러 유혹들이 우리를 찾아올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요? 아니요. 절대 없다고요. 처음에 목사님이 군인이 중요한 게 뭐라고 했나요? 군인에게 가장 중요한 거? 맞아요. 경계입니다. 경계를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 두 가지 기억나나요? 첫 번째, 경계가 강하면 적군이 쉽게 쳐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죄의 유혹에 맞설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맞아, 난 연약해. 나는 언제든지 죄에 빠질 수 있어. 유혹이 오면 나는 죄에 넘어갈 수 있어. 그래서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어떻게? 하나님을 부를 수 있도록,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말할 수 있도록 죄의 유혹이 들어오면 바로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주기도문의 이 기도로 바로 기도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됩니다. 두 번째, 쳐들어와도 즉시 알리고 물리칠 수 있습니다. 적군이 쳐들어오면 경계하던 병사가 절대 혼자 싸우는 게 아니에요. 빨리 지원을 요청해서 우리 편이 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사단이 우리가 죄를 짓기 위해, 죄를 짓게 하기 위해서 계속 유혹 공격을 할 때 어떻게 막아야죠? 우리 편을 빨리 불러야죠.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아빠, 우리 하늘 아버지를 부릅시다. 주기도문을 어떻게 시작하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목사님이 이 열한 글자를 너무 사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우리 아버지는요, 우리를 도와주기 원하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이 기도는요, 죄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죄를 경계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 지원을 요청하는 기도입니다. 죄 유혹이 올 때마다 여러분 꼭 이 기도를 떠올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시험에 들지 않게, 죄에 빠지지 않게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 기도로 이겨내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양손을 한번 이렇게 모아보세요. 왼손과 오른손 깍지를 낀 채 손바닥이 맞닿을 만큼 양손을 꽉 압착해 보십시오. 압착 꽉 눌러보세요. 그리고 그 손이 하나님의 보호의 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손 안에 우리가 있을 때는요, 정말 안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시험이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저는 제 힘으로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저는 제 힘으로 죄를 끊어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주님, 제 죄로부터 저를 지켜주시고 죄로부터 저를 건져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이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사단은 오늘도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유혹합니다. 지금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에도 장난치고 싶고 떠들고 싶고 딴 거 보고 싶은 유혹이 여러분에게 있을 수 있어요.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하늘 아버지에게 도와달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할 때마다 꼭 이 마음을 담아 여러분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죄는 용서해 주시고 앞으로 죄를 짓지 않게 저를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는 너무 연약해서 죄를 짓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그 죄를 반복해서 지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것은 죄를 짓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멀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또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기도로 경계하게 하시고 하나님 기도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여 죄의 유혹에서 벗어나 죄가 멀어지게 해주세요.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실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